1절을 보시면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렇게 이야기하죠. 누구를 부르냐면 이제 화 있다고 말씀하시죠. 어제는 하나님께서 사마리아를 보면서 애가를 지으신 하나님, 슬퍼 노래하셨죠. 오늘은 화 있다고 이야기하시는데 누가 화 있냐? 두 부류의 사람이 화가 있어요. 첫 번째는 시온에서 교만한 자, 두 번째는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여러분, 시온에서 든든한 자는 누구죠? 시온에서 든다는 것은 시온산은 예루살렘에 있죠. 예루살렘을 의미하는 거죠. 사마리아는 북쪽 이스라엘의 수도죠. 남쪽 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 시온, 북쪽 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산에 사는 사람들 누구예요? 결국은 남쪽 유다와 북쪽 유다의 수도에 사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 중에서 누구냐? 다시요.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요 그랬죠. 그러니까 여러분, 수도에 누가 사느냐? 백성들의 지도자가 살아요. 남쪽의 유다의 지도자들도 있고 북쪽 이스라엘의 지도자들도 있어요. 양쪽 수도에 사는 지도자들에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화 있다. 그러면 지도자들이 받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도자들을 칭찬하시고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 지도자들로 인해서 백성들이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도록 만드는 것이 가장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뭐라 그러시냐면 그 백성들의 지도자들에게 화가 있다. 하나님이 일반 사람들한테 화내는 방법이 그것이 거의 없어요. 물론 있긴 하지만 거의 없어요. 누구한테 주로 화를 내느냐? 지도자들에게 화를 내요. 이 사람들이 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화를 내느냐? 보세요. 시온에서 교만한 자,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그랬어요. 그러니까 누구들이 하나님께서 화가 있다고 말씀하시냐면 교만한 사람들, 자기 스스로 마음이 든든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화가 있다 그랬는데 교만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죠? 내가 가장 잘난 거죠. 마음이 든든한 사람도 내가 가장 잘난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내가 가장 잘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가장 잘났다고 생각하는 것 이면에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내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다른 거예요. 여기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사람들.
하나님이 볼 때는 이 사람들이 교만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왜 교만해? 교만할 이유가 없는데 교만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야, 너희들 교만할 이유가 없는데 왜 이렇게 교만해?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2절에 나오세요. 2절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너희는 갈레로 건너가 보고 거기에서 큰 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라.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그랬어요. 자, 세 군데로 가보래요. 첫 번째, 너희는 갈레로 건너가 보고, 두 번째, 큰 하맛으로 가고, 세 번째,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 봐라. 세 군데 가봐라. 너희들 교만하지? 시온에 사는 그 우두머리들, 사마리아 산에 있는 그런 사람들, 너희들이 그렇게 교만한데 교만할 이유가 없는데 왜 이렇게 교만해? 그러면서 하신 말씀 뭐예요? 세 군데 가봐라. 갈레로 가봐라, 하맛으로 가봐라, 블레셋의 가드로 가봐라. 우리가 가드는 알아요? 블레셋 가드는 알죠? 이렇게 성경 공부에서 잘 알아요. 블레셋 가드는 우리나라식으로 따지면 충청도쯤에 된다. 충청도 해안가, 서해안가, 거기에 있는 자그마한 족속인데 엄청 강한 족속. 얼마나 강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청동기 문화였는데 블레셋 땅은 무슨 문화요? 철기 문화. 그래서 블레셋 땅을 점령할 수가 없었어요. 블레셋 땅을 유업으로 받은, 하나님께서 족속들에게, 지파들에게 땅을 나누어 줄 때 블레셋 사람들이 받은 땅이 어떤 땅이냐면, 블레셋 땅을 받은 지파가 어떤 지파냐면 단지파였죠. 단지파가 블레셋 땅을 받았는데 거기를 점령하고서 살아야 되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너무 강해요. 강하니까 블레셋 사람, 그 단지파 사람들이 여기서 도저히 살 수가 없다. 그래서 자기들이 정탐꾼을 보내가지고 라이스라고 하는 곳에 가가지고 그 라이스에서 거기 가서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순해. 전쟁이 나도 이 사람들은 어떻게 대처를 못해요. 그리고 땅은 너무 비옥해. 그래서 이 정탐꾼들이 다녀온 다음에 우리 갑시다 그래가지고서 단지파 사람들을 몰고 라이스 지방까지 갔어요. 거기가 지금 지명의 단이라는 지명이죠. 어디요? 북쪽 끝에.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의 땅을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이스라엘 땅을 우리는 백두에서 한라까지라 그러는데 이스라엘은 뭐라 그런다고요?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그 단이 맨 위에 있는데 원래 이 단이라고 하는 지역은 원래 이름은 라이스인데 단지파가 갔기 때문에 단이라고 이름이 바뀐 거예요. 그러면 이 단부터 브엘세바까지인데 원래 자기들이 단지파가 받은 땅은 어디냐? 블레셋 땅이라고요. 이렇게 서해안 쪽 있죠. 근데 북쪽 끝에 가서 자리를 잡았죠. 그만큼 강한 민족이 블레셋 땅이죠.
블레셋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땅에서 옆구리에서 쳐들어와가지고 굉장히 힘들게 만들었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그렇게 강한 민족들, 조그마한 땅인데 굉장히 강한 사람들, 거기 가봐라. 뭔 말이에요? 야, 땅은 작아도 너희보다 훨씬 더 강해. 너희들이 강하다고 생각하지? 아무것도 아니야. 너희들이 교만하지? 교만할 것도 없어. 블레셋 가드만 가도 너희들이 그 사람들보다 나은 게 있냐? 그런 말이에요. 자, 2절을 보는데 뒤쪽을 다시 봐요. 뒤쪽을 보고서 다시 설명할 거예요. 뒤쪽을 보시면 뭐라 그러냐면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그러잖아요. 보세요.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두 번째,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거기 있는 사람들은요, 조그마한 땅밖에 안 돼. 아주 작아. 여러분, 블레셋은 작잖아요. 아주 작죠. 작은데 뭐라고요? 굉장히 강해요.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작아. 그런데 너희가 그들보다 나 아니잖아. 말씀하시죠. 가드만 해도 그랬어요. 가드만 해도, 블레셋만 해도 그랬어요. 그럼 첫 번째, 너희는 갈레로 건너가 보라 그랬는데 갈레가 어디냐면 북아수르의 수도예요. 북아수르의 수도. 유브라데스 강 근처, 저쪽 유프라테스 강 근처에 있는 아주 조그마한 수도인데 그 수도가 너희들보다는 훨씬 더 강하다. 한번 가봐라. 갈레를 가봐라. 갈레를. 여러분, 교만이 어디서 꺾여요? 교만이 어디서 꺾이냐면 나보다 더 잘난 사람을 만나면 교만이 확 죽어. 그 전에는 내가 교만했다가도 나보다 더 훨씬 더 잘난 사람들 만나면 그냥 확 죽어요. 내가 힘 자랑하다가 나보다 힘센 사람 만나면 내가 힘세다고 말을 그때부터 못하는 거죠. 내가 뭐 어디 뭐 학력이 좋다고 그러다가 나보다 훨씬 더 학력이 좋은 사람 만나면 내 학력을 자랑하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교만이 언제 꺾여요? 나보다 강한 사람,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만나면 교만이 꺾이죠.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방언통수랑 똑같아. 우물 안 개구리랑 똑같아서 자기들이 교만해요. 야, 내가 강하다, 내가 세다, 내가 뭐 있다 이야기하는데 하나님 뭐라 그러냐면, 야, 너희들 교만할 일이 없어. 왜 이렇게 교만해? 갈레 한번 가봐. 북아수르의 수도를 가봐. 그 문화가 너희와는 비교가 안 될 만큼 대단한 문화를 가지고 있어 라고 말씀하신 거죠. 야, 그 땅이 그 갈레가 너희들보다, 너희 땅보다도 크지도 않아. 작은데도 너희보다 훨씬 더 괜찮은 나라. 자, 세 번째, 어디를 가보라느냐면 거기에서 큰 하맛으로 가고 그랬어요. 하맛이 어디냐면 자, 저를 잠시 볼까요? 하맛이 어디냐면요, 단 근처인데 약간 단 근처예요. 단보다도 약간 높은데, 약간 높아. 그런데 보세요. 아까 블레셋 땅의 가드는 이쪽에 있죠. 그 다음에 갈레는요, 저 북쪽 끝에 앗수르의 수도죠. 하맛은요, 그 중간쯤에 있는 곳이 하맛이에요. 여기에 단 근처에 있어요. 근데 하맛, 그럼 우리는 잘 모르는데요. 하맛이 어디에 등장하냐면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을 선발해서 너희들 정탐하고 와라 그랬더니 40일 동안 정탐했죠. 정탐하고 돌아왔는데 정탐꾼들이 갔을 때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 어디까지 가느냐? 하맛까지 갔어요. 하맛 근처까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그 정탐꾼들이 40일 동안 갔다 올 때 하맛까지 갔다 왔다고요. 그리고 두 번째 등장하는 것이 뭐냐면 솔로몬 왕 시대에 솔로몬의 국고성이 있던데요. 국고성이 뭐예요? 보물을 쌓아둔 데. 그 솔로몬의 영토가 그만큼 넓었어요. 북쪽하고 싸워서도 이기니까 자꾸만 솔로몬이 너무나도 많은 것을 가져오니까 북쪽에 있는 것을 가져다가 남쪽 예루살렘까지 가져올 수 없으니까 어디다가 해놔요? 하맛 근처에다가 국고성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노략한 물건들을 갖다 집어넣어 놨다고요. 거기가 하맛이에요. 참고로 솔로몬의 건축의 대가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솔로몬이 건축을 할 때 여러 군데다가 건축했어요. 가장 먼저 건축한 것은 예루살렘부터 건축해서 성전을 지어놨고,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난 다음에 자기 집도 짓고 궁전도 짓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 밀로부터 시작해서 예루살렘 성을 쌓으면서 굉장히 튼튼하게 하고 전국 곳곳에다가 많은 요새를 쌓았는데 그 요새 중에 세 개가 게셀, 므깃도, 하솔 이런 데인데, 게셀은 블레셋에서 쳐들어오는 그 길목에 거기다가 요새를 지어놓고 블레셋 쳐들어오는 걸 막았고, 므깃도에다가 하나 세웠고, 그 다음에 하솔에다 세웠는데 하솔이 어디냐면 단 밑에 있어요. 거기는 앗수르에서 쳐들어온 것을 막기 위해서 거기다가 요새를 만들죠. 그만큼 솔로몬이 많은 건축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하솔인데, 하솔에다가 저 위에다가 국고성을 만들었어요. 그 하솔은 가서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굉장한 곳이에요. 너희가 돈이 아무리 많아도 하솔만큼 많지가 않아. 너희들이 힘이 아무리 세도 하솔같이 세지 않아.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너희들 왜 이렇게 교만해? 시온에서 교만한 자, 사마리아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너희들이 왜 이렇게 교만해? 가서 봐. 이 나라들 좀 가서 봐. 별로 작지도 않은데, 크지도 않은데 엄청 강한 나라, 강한 국가, 강한 도시. 우리가 모르니까 교만한 거예요.
진짜 모르니까 교만한 거예요. 이 땅이 전부이라고 생각하니까 이 땅에서 막 가지려고 그러고, 이 땅에서 막 누리려고 그러고, 자기가 힘 있으면 막 쓰려고 그러고, 하나님 앞에 갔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모르니까 그 짓 하는 거예요. 누가 그랬어요? 거지 나사로와 부자, 한 부자. 성경을 읽어보면 재밌는 게 나온다 그랬잖아요. 거지 나사로가 나올 때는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을 때 이름이 분명히 나오죠. 거지 나사로라고. 그런데 부자 이름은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부자 이름은 나오지가 않아. 그런데 거지는 이름이 분명하게 나와요. 나사로. 그런데 거지는 아브라함의 품에 싹 들어가 있고 그 한 부자는 이 땅에서 많은 것을 누리고 살았어요. 이게 전부인 줄 알았어. 그렇게 가지고서 이 땅에서 있는 것을 막 누리고 살았는데 나중에 가서 보니까, 천국 가서 보니까 자기는 지옥불에 와 있는데 그 큰 강 건너에 아브라함의 품에 거지 나사로가 안겨 있어요. 너무 행복하게 안겨 있죠. 그러니까 그 부자가 뭐라 그래요? 아브라함이요, 그 나사로에게 물을 찍어서 내 혀에다가 한 방울만 떨어뜨려 주세요 라고 하잖아요. 안 된다. 너무 이렇게 이 강이 건너갈 수가 없어서 못 간다 그랬더니, 그러면 나는 여기 있어도 내 자식들은 안 그래야 되지 않겠어요? 내 자식들한테 거지 나사로를 보내서 내 자식들한테 좀 경고 좀 해주세요. 여기 오면 안 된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안 된다. 선지자들이 다 가 있다. 제사장들이 다 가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이미 있다. 그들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면 너와 같이 된다. 여러분, 이 거지 나사로가 이 땅에 살면서 누릴 거 엄청 누리고 살았는데 그렇게 살았을 때에 아무것도 모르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품지 않고 사는 거예요. 이 땅이 전부처럼 살아갔잖아요. 이 땅이 전부처럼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훗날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어떤 심판대 앞에 서는지를 잘 몰라요. 안 무서워요? 저는 하나님을 만날 때 무섭게 만난 적이 없어요. 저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 무섭지가 않아요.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시는 분으로 항상 느껴져요. 하나님 저를 엄청 사랑하세요. 저도 하나님만 생각하면 너무 좋아요. 그런데 어떤 때는요, 하나님이 진짜 무섭다니까요. 심판대 설 거 여러분 생각 안 해요? 그 앞에 섰을 때 무슨 소리 들을 거 생각 안 해요? 우스갯소리 있잖아요. 진짜 우스갯소리. 천국 갔더니 택시기사는 와 있는데 자기는 목사인데 자기는 지옥 가 있더래. 택시기사가 와 있길래 왜 택시기사, 저 총알 택시기사는 왜 와 있냐 그랬더니 제가 너무 빨리 달려가지고 뒤에 탄 사람들이 주님 주님 찾았기 때문에, 주를 찾게 했기 때문에 여기 와 있대. 저는 왜 지옥 가 있냐 그랬더니 너는 목회하면서 사람들을 재웠기 때문에 그렇다고. 우스갯소리 있잖아요. 천국 가면 놀랜대요. 지옥 가면 놀랜대요. 저 목사님도 지옥에 와 있네. 안 무서워요? 저는 진짜 무서워요. 하나님 앞에 가는 게 진짜 무서워요. 그래서 교만할 수가 없어요. 왜 교만해요? 이 땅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살면 안 되죠. 여러분, 이 사람들 보세요. 이 사람들이 이 땅이 전부인 줄 알아. 자기가 전부인 줄 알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아요. 하나님 보니까 너희들이 교만할 일이 없어. 왜 이렇게 교만해? 교만하지 마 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옆에만 가봐도 돼. 많이 깨지는 것 중에 하나가요, 성지순례를 해야지 다 깨져요. 두 번째, 선교지를 가야 깨져요. 성지순례를 가보면 그곳에서 피 흘려 죽은 우리 선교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성지순례 가보면. 우리나라에도 그런 곳이 너무나도 많아요. 어제도 소개했잖아요. 선교사들이 들어와가지고 피를 흘리고 그랬던 곳이 너무나도 많아요. 테이트 선교사라고 하는 분은요, 테이트라고 하는 분은 굉장히 포사이스라고 하는 선교사는요, 전라남북도에서 선교했던 그 선교사인데 그분이 의사라고요. 의사인데 이 포사이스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의사로서 많은 사람을 살렸는데 전라북도 김제 근처를 갔다가 거기에서 익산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군산으로 넘어가는 그 길목에 강도를 만났다고요. 강도 만나가지고 칼로 찔림 맞아가지고 그 자리에서 즉사하게 생겼는데 살았어요. 그분이 살아서 미국 가가지고서 치료받고 나서 어떻게 하느냐? 다시 한국으로 들어온다고. 여러분, 그분들이 뭐가 잘못돼서 그런 게 아니고요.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제가 읽어보면은요, 제가 교회에서 전공했잖아요. 그 선교사 열전들을 읽어보면은요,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선교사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의사인데요. 그 당시에 1900년대 초반, 1800년대 말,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선교사들의 일지를 읽어보면은 재밌는 게 있잖아요. 우리나라에 오면 그렇게 더럽대. 온통 거리가 똥이래요. 똥. 개똥, 소똥, 말똥, 사람똥까지. 전부 다 똥이야. 길거리마다 똥이고요. 사람들이 씻질 않아가지고 얼마나 더러운지. 백의의 민족이 아니래. 백의 민족은 깨끗이 빨아입어야 백의 민족인데 흑의의 민족, 흑의 흰 옷을 입었는데 검정색으로 변해가지고 빨래도 안 하고 그러고 살았대요. 우리나라가.
그런데 우리나라 와가지고 의술을 폈는데 그 사람들은요, 미국에서 태어나가지고서 의술을 배워가지고 의사가 됐을 때 부족함이 하나도 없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와가지고서 의술을 베풀다가 죽어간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를 복음화를 만든 분들이, 시킨 분들이 그런 분들이 왜 그랬어요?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양화진만 가보세요. 양화진 가보면 양화진에 많은 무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가슴 아픈 무덤이 맨 끝에 있는 무덤. 우리 양화진 저랑 같이 온 분들, 갔다 온 분들 있잖아요. 맨 끝에는요, 거기는 거대한 무덤이 아니야. 이렇게 비석도 요만밖에 안 해. 요만한 비석이 쫙 있어. 한 100여 개가 있어요. 쫙 있어요. 그런데 거기를 보면은요, 반드시 봐야 되는 게 있어. 태어난 날, 죽은 날. Born, died. Born은 언제냐? 되게 그래요. Born은 1962년 1월 1일 날 태어났다 그러면 죽은 날이 언제냐? 1962년 1월 1일이야. 미국에서 태어났으면 그 아이들은 안 죽었을 거라고요. 자기 자식들. 거기가 어떤 무덤이에요? 영아들의 무덤들이에요. 영아들의 무덤. 태어나자마자 죽은 애들. 오래 산 애가 2살이에요. 오래 산 애. 그런 아이들이 100여 명이 쫙 묻혀 있어요. 여러분, 그런 데를 가면 진짜 은혜가 되는데 결단도 되는 거예요. 아, 인생 잘 살아야 되겠다. 이 땅이 전부가 아니구나. 교만할 필요가 없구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교만 떨어봐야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이 다 가지고 계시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자랑해봐야 의미가 없죠. 하나님이 가장 힘이 세신데 내가 힘 세다고 자랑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자랑할 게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그냥 감사하고 사는 거야. 이 땅 살아가는 게 감사하고 내게 주신 은혜가 감사하고 그거 누리게 하신 거 감사하고 내가 그걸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게 감사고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쓰신 것이 감사고 너무나도 감사거리가 많아요. 그런 감사거리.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야, 가봐. 갈레로 가봐. 하맛으로 가봐. 가드로 가봐. 아무것도 아니야. 4절부터 볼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교만한지가 나와요. 4절에 보시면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이 사람들 어디 살아요? 상아집에 살죠. 상아상에 누워 있어요. 여러분, 침대가 무슨 침대?
상아 침대. 옛날에 저는요, 침대를 써본 적이 없고 침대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제가 25살 땐가 침대를 처음 봤어요. 침대를 처음 봤는데, 와, 이 침대 위에서 사는 거예요, 사람들이. <laughs> 저는 맨바닥에 깔고만 잤는데 침대 위에서 사는 거예요. 보니까 아, 푹신푹신하고 야, 너무 좋아요. 야, 이렇게 사냐? 근데 한 5년 지나고 보니까 돌침대를 쓰는 분이 계세요. 야, 이거는 또 다른 개념인데 돌침대. 그런데 나중 보니까요, 돌침대에서 불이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불 들어와가지고 따뜻해. 여기 좀 누워보래. 누워보니까 너무나 따뜻해. 야, 이런 신세계가 있나? 여러분, 그런데 이 사람은 무슨 침대요? <laughs> 상아 침대. 게임이 안 돼, 게임이. 저는 지금도 이불 깔고 자요. 저희 집은 침대도 없어요. 근데 여러분, 상아 침대에 <laughs> 살면 행복하냐? 여기 얘기하잖아요. 상아 침대에 누우며 거기서 일어나고 아침에 기지개를 쫙 핀대요. 좋아 보이잖아요. 좋아요. 저는 여러분, 좋은 것을 누리고 사는 것을 뭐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고요. 여러분, 돈 있는데 돈 안 쓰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돈 있는데 쓰고 살아요. 왜 이렇게 돈을 안 쓰고 살아요? 옷 좀 사 입고요. 신발도 좋은 거 사 신고요. 좋은 거 좀 먹고 돈 있으면 많이 쓰고 살아요. 이 땅에서 쓸 만큼 다 써요. 좋은 거예요. 넥타이 좋은 거 하면 좋은 거예요? 괜찮아요. 그런데 그렇게 사는 것이 좋은 거지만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 얘기잖아요. 상아상에 눕고 거기서 침상에서 기지개 켜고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먹고 먹을 거 엄청 잘 먹고 잠도 이런 데서 자요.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아요. 이게 교만이에요. 이게 교만. 5절 봐봐요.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해요. 여러분, 음악을 엄청 들어요. 막 사람들이 음악 해주는 거 막 듣고 엄청 좋아요. 세상 낙에 빠져 있어. 그게 나쁘던 게 아니에요. 좋은 거예요. 해야 돼요. 여러분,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악 그 공연 가는데 10만 원, 20만 원이라도 가셔야 돼. 들으셔야 돼. 무슨 공연한다 그러면 돈이 들어도 가야 돼요. 저는 뭐 저녁에 일찍 자니까 갔다 오면은 10시가 되니까 잘 못 가요. 저는 진짜 음악을 좋아하는데요. 잘 못 가요. 저는 돈 있으면 갈 마음도 얼마든지 있어요. 그게 나쁜 거 아니에요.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이 빠지면 안 돼.
6절 보세요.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보세요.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셔요. 포도주 그 귀한 거를 막 벌컥벌컥 마시죠. 귀한 기름을 몸에 발라요. 마사지 엄청 받죠. 그런데 그러면서 정작 중요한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아. 여러분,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아도 다 알아요. 요셉이 13년 동안 종살이 옥살이 했던 그 환난, 그 환난이 있다는 건 생각 안 해. 조금만 환난이 와도 아이고 죽겠네 그러고, 조금만 힘들어도 아이고 나 못 사네 그러고. 요셉은 13년 동안 환난을 받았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좋은 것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요셉의 환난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환난 주셨을 때 지금까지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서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지. 그 환난은 생각하지 않고 맨날 뭐만 생각해요? 좋은 것만 생각한다. 교만한 자들. 의미 없는 거죠. 의미 없는 거. 자, 7절만 한번 볼까요? 7절 보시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므로 그들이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이게 여기 꼭 하나님이 이렇게 비교를 해주세요. 4절 봐봐요. 4절. 상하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뭘 켰어요? 기지개 켰어요. 자, 이런 사람들이 뭐 대단한 사람들이잖아요. 상하상에 눕고 아침에 기지개를 쫙 으아 막 하면서 기지개 켰죠. 그런데 보세요. 7절 보세요. 그러므로 그들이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그 다음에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거두시면 누리던 거 하나도 못 누려요. 의미 없어요. 아무리 많이 가져도 필요 없고요. 많은 것을 알고 있어도 필요 없어요. 하나님 은혜 주셔야 돼요. 오늘 말씀 주신 것처럼 교만하지 말라 그러는데 어느 순간이든지 우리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또 한번 작정하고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 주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교만하지 않기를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할지 항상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나사로가 될지언정 한 부자와 같이 그렇게 저 멀리에서 물 한 모금 먹기 위하여서 애쓰는 그런 인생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은혜를 붙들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살아갈 때 비록 우리가 상하 침대에서 일어나지는 못해도, 비록 우리가 포도주를 벌컥벌컥 마시지는 못해도, 비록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것이 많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것에 감사할 줄 알고, 이끌어 주신 것에 감사하고, 붙들어 주신 것에 감사하고, 갈 길을 밝게 보여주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나에게 사역지를 주신 것에 감사하고, 섬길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 언제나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이 하루 종일 생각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해야 되는 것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만난 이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